여름에 먹는 첫 빙수. 그치?
그치.
할리스 망고빙수. 오늘은 별건 아니고요. 그냥 나가기 전에 간단하게 같이 준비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오늘은 정말 간단할 거라서 <laughs> 좀 민망하긴 한데 시작은 해볼게요. 거의 파데프리 메이크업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어, 라비앙 더마 래디언스 에센스 비비고요. 이게 선크림 지수까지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 발라줄 거예요, 오늘은. 요거는 비비긴 비비인데 마스크에 거의 안 묻어나요. 약간 베이스 기능이 살짝 있는 선크림 느낌이거든요. 색상은 하나고요. 요런 느낌? 이건 손으로 발라야 제일 깔끔하고 잘 발리더라고요. 퍼프로 바르면 퍼프가 되게 다 먹어버리는 느낌이랄까? 그래서 그냥 이렇게 선크림 바르듯이 툭툭 발라주면 돼요. 그러면 이게 에센스 성분이 칠십일 퍼센트나 들어가 있어서 처음에는 이렇게 밝아 보이는데 피부톤에 곧 맞춰가지고 싹 흡수되거든요. 이게 그리고 좋았던 게 터치프루프 임상을 다 받으셨대요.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찍어도 찍히지 않더라고요. 그냥 막 사용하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특히 파데프리용으로 베이스 한 것처럼 할 때 사용하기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회사 다닐 때 저는 오히려 이런 게 더 손이 자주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제일 아쉬운 건 이제 들고 다니면서 사용하기가 좀 어렵다는 점. 들고 다니는 건 아무래도 쿠션이 제일 간편하긴 하잖아요. 이렇게 다 발랐습니다. 근데 다 바르고 좀 주의해야 될 점은 이 코 옆에가 되게 잘 뭉치더라고요. 그래서 꼭 이렇게 바른 다음에 코 옆은 한 번씩 이렇게 만져주고 있어요. 그리고 립은 오늘은 어, 롬앤 글라스팅 워터 틴트 퍼플 샤워 발라줄 거예요. 그리고 눈썹. 요즘에 눈썹 문신했던 게 거의 다 지워져가지고 진짜 <laughs> 눈썹이 너무 없어진 거 아니야? 원래 눈썹 문신을 한 삼 년? 이, 삼 년 정도 꾸준히 받았었는데 이게 유튜브 시작하고 나서 저는 눈썹 문신이 뚜렷한 게 오히려 좀 안 좋더라고요, 영상에. 그래서 끊은 지 한 일 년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영상 초반에 파운데이션 리뷰 영상이었나? 거기에 제가 눈썹 문신을 하자마자 영상을 찍어서 그거 댓글에 눈썹이 되게 이상하다라고 달린 게 있긴 있더라고요. 영상 내에서 눈썹 문신했다고 얘기는 했는데 아무래도 띄엄띄엄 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근데 제가 봐도 이상하긴 해요. 할 말이 없었어. <laughs> 뷰러랑 마스카라 먼저 해줄게요. 뷰러는 이거 필리밀리 거거든요. 그냥 궁금해서 한번 사봤는데 그냥 그래요. 막 엄청 좋아서 재구매해야지 이 정도는 아닌 것 같고 그냥 궁금해서 한번 사볼 정도? 뷰러를 해줬고 진짜 처음 써보는 마스카라인데 앤디얼 무드메이크 마스카라 볼륨 앤 컬이고요. 이 위에는 일 호 애쉬 블랙, 이거는 이 호 내추럴 브라운이에요. 그래서 일 호 애쉬 블랙으로 위를 칠해주고 브라운으로 언더를 한번 칠해주려고요. 되게 얇게 발린다. 엄청 짱짱하게 잘 올라갔죠? 색상도 예뻐. 되게 오묘하달까? 그냥 생얼에 막 발라도 되게 또렷해 보이는데요? 진짜 짱짱하다. 엄청 잘 올라가. 그리고 브라운으로 언더에만 살짝. 근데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언더를 진짜 안 발라요. 언더에 숱이 없거든요. 앤디얼 마스카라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애교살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머스테브 스팟 이레이저 컨실러 펜슬 삼 호 라이트 베이지고요. 이거를 언더에 살살 발라서 애교살 그릴 부분을 조금 살려줘요. 이러면 애교살이 진짜 생겨 보이죠? 밝은 컨실러 펜슬을 발라주면 확실히 살더라고요. 그리고 애교살에 발라줄 제품은 언리시아 프리티 이지 글리터 스틱 이 호 플러터입니다. 글리터 스틱이고요. 그냥 컨실러 바른 데 위에 쓱쓱 발라주면 돼요. 이렇게 요즘에 언리시아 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섀도우는 딱 하나만 발라줄 건데 이것도 언리시아네. 언리시아 글리터피디아 아이 팔레트 올 오브 브라운이고요. 여기서 딱 요것만 사용해줄 거예요. 눈두덩이 위에 살짝만 발라줘야겠어. 이거 한 가지 색상만 발라도 진짜 괜찮아서 요즘에 그냥 이 한 가지 색상만 바르고 다니고 있어요. 브러쉬로 똑같은 색상 살짝 묻혀서 언더도 살짝 연결해줄게요. 뭐 쉐딩이나 블러셔는 사실 잘 안 해요. 진짜 요즘 제 데일리 메이크업은 이겁니다. 피부 너무 예쁘죠? 이 비비 진짜 너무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문질러도 너무 예뻐. 그러면 저는 급하게 빨리 나가봐야 돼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이거 하고 있어야 돼. 부릉 부릉 봐봐. 아, 그만 좀 치세요 저기요.
저기 앞에 막지 좀 마세요.
바나나 폭탄이다.
와!
오, 이런다?
어, 이런다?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알았어.
조용히 해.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사랑해.
사랑해.
오, 오, 나 빠졌어. 어, 뭐야? 아, 원래 빠지는 거야?
빠져도 되는 거지. 쳤냐?
쳤냐? 하, 나 진짜.
이겼어. 아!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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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파. <laughs> 이거 팔꿈치로.
어, 미안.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누구 하지 마세요.
또, 또, 또 내가 그래?
어차피 내 아이디야.
삭제.
가족여행 간다며.
음. 그러니까 뭔가
어, 찍고 있어? 왜 너만 찍어? 나도 찍어줘.
맞아.
모자이크 해주세요. 꼭이에요, 꼭. <laughs> 모자이크.
겁나 웃겨. 사회적인 시선으로 봤을 때는 어쩔 수 없이.
응.
너 원래 점 이렇게 많았나?
어디?
너 점 되게 는 거 같아.
깜짝이야. 나 지금 깜짝.
아 갑자기 이렇게 하고 반 점에 뚜뚜뚜뚜뚜 이렇게
그 정도로 뚜뚜뚜뚜 있다고?
뭐 묻은 거 아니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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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그랬어?
응.
<laughs> 아니야, 너 원래 안 그랬어.
야, 왜 그래? 왜 그래?
나 원래 점
아
상처받게.
있었는데?
진짜?
응.
상처받게 왜 이래?
아닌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었어 다?
응.
아 진짜? 음, 어 진짜 많았어? 아, 그러니까 많아서 이상하다는 아니었어. 아, 점을 내가 처음 봤어. 도영이 점을. 너 왜 이렇게 오늘따라 많아?
네가 그러니까 진짜 많은 것 같잖아.
많은 거 아니야?
오늘 택배를 한번 개봉해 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구매한 거고요. 짠! 제가 사실 이런 거를 구매하게 될지 전혀 예상하지 못했어요. 전 원래 이런 제품에 별로 관심이 없는데 이거는 마녀공장의 만사쾌신 넥 앤 숄더 크림입니다. 제가 컴퓨터를 보는 일이어가지고 그래서 목이 너무 아픈 거예요. 특히나 저는 평일에는 회사에서 컴퓨터 보고 뭐 주말에는 집에서 컴퓨터 보고 편집하고 막 이러니까 너무 목이 아픈 거예요, 어깨랑. 그래서 제가 이게 샘플이 있더라고요. 만사쾌신 샘플이 하나 있었는데 이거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 neck and shoulder 크림? 그냥 한번 발라보자 해가지고 이거를 이런 어깨에 발랐거든요. 너무 시원한 거예요. 너무 시원해. 진짜 장난 아니에요. 이게 여기도 써있어요. 보시면 쿨링 크림이라고 써있죠. 목과 어깨에 바르는 쿨링 크림. 진짜 얼마나 시원하면 쿨링 크림이라고 해놨겠어요. 뜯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슉. 약간 알로에 겔 같은 약간 반투명인데 이렇게 젤 타입이라서 엄청 묽어요. 보이시죠? 오늘도 일을 열심히 하고 왔어요. 목 뒤에도 살짝 이렇게 마사지를 하듯이 발라주시면 좋아요. 약간 파스 냄새 나요. 근데 시원함이 진짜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하나를 사서 엄마랑 아빠도 발라드리면서 쓰다가 괜찮으면 더 사려고요. 그리고 요거 세컨 디자인이라는 브랜드고요. 저 이 브랜드 처음 들어봤는데 메일로 브랜드 선물을 보내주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저 여기 처음 보고 어떤 브랜드인지를 좀 찾아봤어요. 근데 무신사에도 들어가 있고 시코르에도 들어가 있고 되게 많이 입점이 돼 있는 브랜드더라고요. 근데 나는 왜 한 번도 못 봤지? 그리고 립밤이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라고 합니다. 지금 요렇게 한 상자 있고요. 요렇게 두 개의 봉투가 왔거든요. 아마 전 제품을 다 보내주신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우와, 근데 진짜 많이 보내주셨다. 어, 세컨 디자인 분들 감사합니다. 정말 잘 사용해 볼게요. 제가 사용해보고 좋은 제품 있으면 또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 아, 그리고 이거다. 립밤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퍼스트 립밤 리스토어 앤 수딩이고 이거는 뭐야? 퍼스트 립밤 리스토어 앤 수딩. 응? 똑같은데? 어? 동일한 제품인 건가? 이렇게 두 가지를 받았고 요건 튜브 타입이고 요거는 자 타입이거든요. 근데 이름이 똑같아요. 다른 점이 없어. 이름이 똑같은데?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에 따라서 다른 건가? 이거 진짜 괜찮다. 그럼 저는 사실 튜브 타입을 더 좋아해요. 립밤으로 쓸 때. 왜냐면 이거는 먼지가 너무 많이 들어가. 그래서 이거를 더 선호하긴 하는데 이거는 선호하는 타입에 따라 골라서 사용하시면 되나 봐요. 오, 이런 건 또 처음이다. 음, 괜찮은데? 이 립밤이 진짜 유명하니까 이렇게 타입별로 다 만드셔서 이제 사용자의 니즈에 따라서 골라서 사용하시라는 그런 제품. 음, 너무 괜찮은 제품. 그리고 스파츌라도 안에 동봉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스파츌라로 떠서 쓰면 좋겠지만 보관하기가 사실 조금 어렵잖아요, 이런 거는. 그래서 저는 튜브 타입을 좀 선호하긴 하는데 이거는 조금 더 사용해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잘 써볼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 팬 셋, 두 명이야?
그럼 찐 구독자.
맞아. 찐 구독자는 맞지?
십의 자리일 때부터 본.
맞아. 한나도 그렇고.
응. 나 여전히 자주 심심할 때 혜원이 것도 보고 막 그랬어.
한나는 혜원이 거 재밌다 그랬잖아, 네가.
그거 자꾸 조윤이가 나 괴롭혀서 그래.
근데 한나는 내가 너랑 얘기하는 거를 거기서 아마 거의 처음 봤을 거야.
그렇게 얘기하는 거.
그치?
어. 우- 나랑 만나면 우리는 둘 다 그냥.
어? 아니 아니 내가 그렇게
아, 이거 하다 보니까 또 선에 집착하게 되네.
그래, 그렇게 된다니까.
야, 되게 깔끔하게 되지 않았어? 희열 있지, 약간.
오, 오, 잘했는데.
나 이런 스타일 아닌데. 집착하게 되네.
근데 언니 이게 그렇게 돼.
힐링이야.
야, 진짜 재밌다. 야, 나 어디서 좋아했거든.
그치? 혜원이가 잘 찾았지?
난 이런 거 좋아해.
어, 근데 올 생각은 안 했거든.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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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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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잘라줘.
삼 등분해?
응. 아니, 이 등분 해도 되고 마음대로.
여기 와서 내
응, 감사합니다. <gasps> 맛있겠다.
음.
창화당. 진짜 오랜만이야.
맛있게 드세요.
짠, 맛있게 드세요.
몰라. 언제 한대?
칠월 십일일.
삼성?
어, 이미 오월부터 촬영 시작했대.
멤버는 그대로?
어.
여기는 서울 아이스크림.
매장명은 서울커피인데요?
서울 아이스크림인데요.
서울커피 익선점인데요?
알았어? 알았다고.
귀여워.
안녕 알려주겠지.
언니도 잠깐 나올래?
이게 뭔데?
브이로그 조금씩 찍는 거.
음, 안녕하세요.
맛있어?
공실이에요. 맛있어요?
언니 덕분에 삼청동을 처음 와봤어요. <laughs>
여기 근처에 뭐 어디 아는 데 없어?
간단하게.
약간 작은데?
햇살이 좋다 여기.
약간 손으로 자는데?
언니 근데 여기 되게 예쁘게 나왔어. 아까.
그 사람들은
그치? 완전 나 달라.
안 될 때까지?
잘 나온다. 일반 카메라인데? 그러니까 여기 분위기가 좋아. 아니면 약간 화질이 안 좋아서 예쁘게 나오는 걸 수도 있어. 원래 화질이 안 나, 안 좋은 게 예쁘게 나오는 거 알지?
따로 여전 칠 층.